젊은이 깨어나게.
누구세요?
루키우스, 떠돌이 음유시인일세. 자네 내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을 텐데.
예, 어르신들을 통해 들은 적이 있습니다만. 근데 무슨 일로 저를 찾아오셨나요?
부탁을 받았네. 중요한 일을 맡아줄 사람을 찾아달라더군.
중요한 일이라니 누가 그런 부탁을...
<laughs> 궁금한가? 오래전 얘기부터 들려줄 테니 잘 듣게. 이천여 년 전 멀고도 번화한 원대륙이란 곳에 각 종족에서 파견된 열두 용사가 있었네. 그들은 세계의 근원을 탐구하기 위해 힘을 뭉쳤지. 갖은 고난을 겪고 마침내 원대륙의 가장 깊은 곳까지 도달한 그들은 신이 만들었다는 신비로운 정원을 발견했네. 그러나 정원의 문을 열어버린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했어. 신에게 지배당한 의지와 그것을 저지하려는 영웅의 의지가 대립하기 시작했지. 전쟁은 그렇게 시작된 거야. 파괴신이 된 진, 그를 지배하는 신의 의지와 오해로 전쟁을 벌여 원대륙은 위험에 처하게 되었지. 혼돈의 세상 속에 살고 있던 선량한 많은 이들은 위기에 빠졌고, 두 여신은 신대륙으로 통하는 거대한 문을 이들을 안전한 곳으로 인도한 뒤 자신을 희생했어. 죽기 전 여신은 내게 용사를 찾아 그들에게 이곳을 예전에 번성했던 원대륙으로 만들어달라고 부탁하셨네.
그 용사가 저란 말인가요?
그러네. 자네 운명의 끈이 나를 당겨 이곳으로 오게 했으니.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용사라는 것도 믿을 수 없고 원대륙을 번성하게 하라니 저 혼자서 어떻게 해야...
막연하지만 그 답은 자네가 찾아야 해. 항구에서 선장을 찾게. 거기서 첫 실마리를 풀 수 있을 걸세.
항구에 놓인 항모에게 선장에 대해 알아보세요. 더블유 에이 에스 디 키를 이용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선장을 만나러 왔다고? 뱃놀이라도 하려고? 뱃놀이를 하려면 술이 빠져서야. <laughs> 자, 일단 한 잔.
아이, 할아버지 또 주정이시네. 선장님을 찾으신다고 하셨죠? 저쪽 부둣가로 가보세요.
에이, 이봐, 같이 가. 나도 한때는 바다를 휘젓던 뱃사람이었다고.
아이, 할아버지, 이제 그만 가요. 선장을 찾으세요. 마우스 버튼을 누르고 마우스를 드래그하면 시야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잠깐! 못 보던 얼굴인데 아빠라도 찾으러 왔냐? <laughs>
<laughs> 설마 그런 차림으로 배를 타겠다는 건 아니지?
여긴 너 같은 풋내기가 올 곳이 아니야. 싹 꺼져!
그만, 그만! 누가 말한 게 저자인가? 날 찾아온 손님일세. 됐으니 그만 일들 보게. 네! <laughs> 긴장 풀게. 자네를 기다리고 있었네. 모든 것이 어리둥절하겠지만 자세한 것은 배를 타고 천천히 설명하지.
선장에게서 배에 오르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선장에게 다가가 F키를 누르면 퀘스트를 수락할 수 있습니다.
어서 배에 오르게. 우리는 선발대를 지원하기 위해 곧 출항하려던 참이네. 험한 여정이 될지도 모르니 단단히 각오하게나. 그런데 복장이 형편없군. 큰 전투를 치러야 할 수도 있으니 이 옷으로 갈아입게.
사다리를 이용해 범선에 올라타세요. F키를 누르면 사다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 W키를 누르면
선장님이시다! 모두 차렷!
자넨 잠시 여기에 있게. 좋다, 출항하게.
예! 출발!
선장에게서 종족의 사명에 대해 알아보세요. 선장에게 다가가 F키를 누르면 퀘스트를 수락할 수 있습니다.
표정을 보니 왜 우리가 원대륙으로 향하는지 궁금해하는 것 같군. 지난 이천 년 동안 우리는 역사에 무거운 짐을 지고 있었지. 이제는 짐을 하나씩 내려놓을 때야. 자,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을 잘 듣게나. 전하는 말에 의하면 아름답고 넓은 초원이 있었다. 거기에서 태양아버지와 고수어머니의 축복을 받을 수 있었다네. 그 초원은 바로 부유한 바다 너머에 있는 원대륙일세. 베레는 드넓은 원대륙 위에서 무서울 것 없이 질주했었지. 하지만 파괴신 키리오스가 드리운 어둠에 베레는 모든 궁지를 잃게 된다. 이때 위대한 영웅인 타양이 나타나서 그들이 바람의 후예라는 걸 다시 일깨워줬지. 눈사자를 타고 신의 채찍이라는 이름과 함께 번개마냥 악마의 군대를 무찔렀지. 그리고 모두에게 이렇게 말했다. 모든 것이 파멸되더라도 바람은 다시 불 것이다. 젊은 용사여, 그 영웅의 말을 잊지 말게. 베레의 유목제국은 언젠가 다시 원대륙의 제일 반짝이는 빛이 되리라는 것을. 자네의 사명도 그 영웅처럼 종족을 일깨우는 것일지도.
저기다! 해적이 나타났다!
선장에게서 대포 사용에 대해 알아보세요. 선장에게 다가가 F키를 누르면 퀘스트를 수락할 수 있습니다.
젊은이, 대포로 해적을 공격하게. 해적에게 매운맛을 보여줘. 뭘 망설이나. 어서 대포를 잡고 공격하게.
이용해 해적선을 공격하세요. 대포 가까이 다가가 F키를 눌러 대포를 잡으세요. 포격 기술을 이용해 해적선을 공격하세요.
빨리 빨리! 서둘러! 빨리 빨리!
발사 준비! 발사!
전원! 배를 버리고 탈출한다! 깨어났군. 아직은 죽을 때가 아니지. 진짜 전투는 지금부터라네. <clears throat>
선장님! 경찰 준비 완료했습니다.
음, 알겠네. 자, 어서 출발하자.
선장에게서 날틀 사용법을 배우세요. W키를 두 번 연속하여 누르면 선장에게 빠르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단단한 성체로군. 함락시키기가 쉽지 않겠어. 자네에게 중요한 임무를 하나 주지. 날틀을 하나 줄 테니 이것을 타고 성체를 정찰해주게. 적들의 동태를 꼼꼼히 확인하고 돌아와 주겠나.
더블유키를 누르면 활공할 수 있습니다. E키를 누르면 우회전할 수 있습니다. A키를 누르면 좌회전할 수 있습니다. S키를 누르면 속도는 느리지만 더 오랫동안 비행할 수 있습니다. R키를 이용해 날틀 난사 기술을 사용해보세요. 공중에 있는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T키를 이용해 날틀 불꽃 기술을 사용해보세요. 지상에 있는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저기다 쏴라! 대포에 맞지 않게 조심! 아! 성 전체가 요새로군. 이제 됐으니 돌아가세.
선장에게 정찰 결과를 보고하세요. F키를 누르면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훌륭하게 정찰을 마쳤군. 생각보다 어려운 상황이라니 그게 문제로군. 전원 무기를 가지고 공성부대를 지원한다.
이리야, 이리야, 이리야,
이리! 이리!
이리야.
선장에게서 공성기계 다루는 방법을 배우세요. 선장에게 다가가 F키를 누르면 퀘스트를 수락할 수 있습니다.
저 성벽을 공격해야 돼. 저곳을 뚫으면 우리 부대가 쉽게 수호탑까지 진격할 수 있을 걸세. 어이 젊은이! 그래 당신 말이야. 어서 빈 전차에 올라타게나. 빨리!
적 성체를 공격하세요. 전차 가까이 다가가 전차에 올라타세요. 포격 기술을 이용해 적 성체를 세 번 공격하세요.
성벽이 뚫렸다! 모두 돌격!
공격 기술로 적군 세 명을 물리치세요. 공격하려는 적을 마우스로 클릭하여 선택한 후 단축키 일 번으로 적을 공격하세요.
대상이 너무 가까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네한테 빚을 졌군. 풋내기인 줄 알았는데. <laughs> 그 안에 성을 지탱하는 에너지의 원천이 있을 거야. 그걸 파괴해야 비로소 이 성을 차지할 수 있네. 자, 가보자고.
성문을 열고 나가 수호탑을 찾으세요. 성문에 다가가 F키를 누르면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어, 선장님!
승리가 눈앞에 있다. 모두 돌격! 강한 녀석들이군. 보조관, 퇴각 명령을 내리게.
알겠습니다. 모두 퇴각하라! 퇴각이다! 자네는 선장님을 말에 태우고 먼저 피하게!
이렇게 물러나야 하다니 분하군. 우리 원정대의 힘이 부족한 것 같네. 이 미지의 모험을 완수하기에는.
원대륙, 우리 고향, 우리 종족의 신성한 사명을 아쉽네.
선장님, 버티셔야 합니다.
난 괜찮네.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을 잘 듣게. 자네는 아직 젊으니 능력을 키워 함께할 동료를 찾아 새로운 원정대를 만들게. 그 길에 많은 도전과 모험이 막아서겠지만 자네의 앞을 막지는 못할 거야.
저 혼자서는 두렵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아네. 하지만 자네라면 꼭 할 수 있을 거야. 여정은 여기서 끝나는 건가? 그가 왔군. 자네를 지키는 것이 내 마지막 임무가 되겠군. 앞으로의 사명은 자네한테 맡기겠네.
선장님! 방금 꿈인가요?
네가 본 꿈은 과거의 그림이자 미래의 환상이지. <clears throat> 자, 그럼 원대륙의 신비한 힘이 궁금하지 않은가? 젊은 용사여, 미래의 운명을 확인하고 싶다면 지금 떠나게. 앞으로 또 보게 될 걸세.
어젯밤 꿈이 모두 사실일까? 루키우스는 내가 선택받은 자라고 했지만 나는 고향도 모르는 떠돌이에 불과하다.
봐, 여태 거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오늘이 무슨 날인지 잊은 건 아니겠지?
꿈에 대한 건 일단 성인식부터 치르고 생각해야겠다.
튜토리얼 끝났네. 끝났당. 안녕.